그냥 제가 제 옛날 모습 보는데 그게 조금 더 보기 좋은 모습인 것 같아서 저의 옛날 모습을 보고 자극을 받아서 <laughs> 저를 보고 네, 다이어트를 시작했고, 아까 말했지만 일주일에 열 시간씩 유산소를 세 달 하면서 <laughs> 식단을 그 닭가슴살, 밥 이런 거로 철저하게 하면서 했고, 거, 거기에서 지금은 조금 쪄서 건강맨이 됐습니다. 음, 음, 음. 엘비형은 별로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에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아, 엘비형이 이상한 소리를 하길래 기분이 너무 나빠가지고 저도 모르게 <laughs> 말을 좀 심하게 했습니다. 사, 사과하고요. <laughs> 엘비형, 엘비형 뭐 혈액형은 O형입니다. 그래서 저 그거 안 믿어요. 그 혈액형별 성격 그거 안 믿어요. 아까도 말했지만 저 아이엔티피 그 논리적 사색가 내향 구십육 퍼센트 나왔는데 O형은 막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그거다 이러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거 안 믿어요. 속보 오르내림은 엘비형 보기 싫다, 짜증난다, 발언. <laughs> 위험한 발언하기 놀이 할까요? 위험한 발언하기 놀이. <laughs> 엘비형, 엘비형 힙합 씬에서 사라져야 할 존재.
최엘비 힙합씬을 망치는 이유 세 가지. 첫째, 목소리가 너무 크다. 두 번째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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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, 첫 번째 이유 때문에 힙합씬을 망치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최엘비는 힙합 팬들에게 혼나야 된다. <laughs>